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어느 날 연예계에 작은 속삭임이 퍼지기 시작했다. 김용빈이 매일 일정 도중 3시간씩 자취를 감춘대. 처음엔 단순한 루머로 치부됐다. 하지만 이상한 건 그의 매니저조차 그 시간의 행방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트로트계의 보석으로 손꼽히는 그는 평소 철저한 일정 관리와 시간 준수로 정평이 나 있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정체불명의 3시간을 매일같이 비워두는 것이다. 소속사도 팬들도 심지어 언론조차도 이 의문의 시간에 대해 단 한마디도 설명하지 못했다. 누군가는 조심스럽게 추측했다. 혹시 새로운 예능 준비? 비밀 프로젝트? 또 다른 누군가는 무겁게 말했다. 그 시간에 혼자 병원에 간다는 얘기도 있어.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김용빈은 아무 말이 없었다. 아니, 마치 이 얘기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묵묵부답이었다. 그리고 바로 이 침묵, 이 대중의 호기심에 불을 질렀다. 어떤 팬은 직접 그의 동선을 추적하려 시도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용빈 목격담 지도까지 떠돌기 시작했다. 이쯤 되면 하나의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는 왜 매일같이 같은 시간에 사라지는가? 어느 봄날 팬클럽 회장 은정은 우연히 서울 모처의 오래된 서점에서 김용빈을 목격한다. 그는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주변을 살피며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다. 은정은 망설였다. 말을 걸까? 그냥 눈으로만 담을까? 그 순간 한 아이가 김용빈에게 달려왔고 그는 그 아이를 꼭 안아주었다. 아빠, 오늘은 나랑 오래 있어줄 거지? 충격. 모든 팬의 머릿속에 떠오른 하나의 문장. 김용빈에게 숨겨진 가족이 있다. 하지만 곧 밝혀진 진실은 더욱 놀라웠다. 그 아이는 그의 조카였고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김용빈의 품에서 자란 아이였다. 그 3시간은 조카의 상담 치료와 정서 회복을 위한 시간이었다. 그는 연예인의 스케줄보다 더 중요한 약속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 이 이야기가 방송을 통해 알려지자 여론은 완전히 바뀌었다. 트로트 무대 뒤에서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었다니. 연예인이라는 명예보다 가족의 품을 먼저 생각하는 김용빈. 진짜 멋있다. 누가 뭐래도 난 이제부터 김용빈 찐팬이다. 팬들뿐 아니라 전문가들 역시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심리학자 이윤주 박사는 말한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정서적으로 힘든 가족을 돕는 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시간을 비밀리에 쓴다는 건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증거죠.
사람들은 종종 누군가의 공백을 문제로 바라본다. 하지만 김용빈의 경우 그 공백은 누군가에겐 삶의 전부를 지켜주는 따뜻한 시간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 따뜻한 시간 덕분에 조카는 다시 웃음을 되찾았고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더 깊고 따뜻한 감성으로 관객을 울릴 수 있게 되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는가? 연예인의 사라진 3시간을 무작정 의심했던 우리의 시선이 부끄럽지 않은가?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매일 3시간 누구를 위해 쓰고 있는가? 별 김용빈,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사람 냄새나는 진짜 인간. 그의 무대는 이제 더 이상 단지 노래가 아니다. 그의 삶, 그의 사랑, 그의 책임이 담긴 울림이다. 말풍선 이 이야기를 들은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팬이라면 오늘 더 뜨겁게 응원해주세요. 김용빈의 하루 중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는 3시간. 그 시간이 결국 가족을 위한 것이었다는 진실은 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선사한다. 매니저도 팬들도 몰랐던 시간 속에 숨어있던 건 쇼가 아닌 진심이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인간적인 면목의 이상이다. 김용빈은 말하지 않았다. 보여주지 않았다. 그런데도 그는 누군가를 위해 꾸준히 사랑을 실천해왔다. 그것도 비밀스럽게. 우리는 과연 누군가의 침묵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말이 없다는 이유로 의심하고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비판하진 않았는가? 이 글을 통해 느낀 감정이 단순한 감동에 그치지 않길 바란다. 혹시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 매일 3시간의 진짜 시간을 내고 있는지, 아니면 매일을 쫓기듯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된다. 여러분은 오늘 진짜로 의미 있는 시간을 누구와 어떻게 보냈습니까? 김용빈의 사라지는 3시간을 두고 한동안 팬들 사이에서 루머와 추측이 난무했다. 어떤 이들은 예능 출연설을, 어떤 이들은 건강 이상설을, 심지어 비밀 연애설까지 제기했다. 하지만 그 진실은 전혀 달랐다. 조카와의 시간을 위해 철저히 숨긴 인간적인 배려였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연예인 소비 문화를 다시금 되짚게 만든다. 왜 우리는 유명인의 침묵에 대해 그렇게 쉽게 상상의 날개를 펼치는가? 왜 보이지 않는 시간을 문제라고 생각하는가? 연예인도 인간이다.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그들 역시 상처받고 치유하고 책임지는 사람들이다. 관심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의 일상을 샅샅이 들여다보는 지금의 문화가 과연 정당한 것일까? 이번 김용빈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한다. 그들의 사적인 공간은 우리가 함부로 판단해도 되는 영역인가? 매일같이 사라지는 3시간, 그것이 조용한 힐링 타임일지, 숨겨진 이중 생활일지 누구도 몰랐다. 그리고 바로 그 미스터리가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하지만 현실은 어느 영화보다 드라마틱했다. 혼자만의 조용한 약속, 가족과의 비밀 시간, 그 어떤 예능보다 진심이 담긴 현실 드라마였다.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은가? 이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더라면 김용빈은 어떤 시선을 받아야 했을까? 우리는 또 한 번 그를 오해하지 않았을까? 더 나아가 이런 상상을 해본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 중에도 매일 사라지는 3시간을 가진 이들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들은 우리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누군가의 삶을 퀴틀리 구하고 있진 않을까? 과연 진짜 히어로는 언제나 보여지는 곳에만 존재할까? 당신의 대답이 궁금하다. 진짜 울컥했어요. 그냥 가수인 줄만 알았는데 이런 따뜻한 사람이었다니. 이제부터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yoobim_lov. 그동안 루머 돌던 거 너무 마음 아팠다. 조카를 위해 매일 시간을 내는 모습 너무 존경스러워요. @binifam_88. 사람 냄새 나는 연예인, 그게 김용빈이네요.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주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hero_voic. 이게 진짜 인간미다. 방송에서 잘난 척하는 스타보다 100배 멋있어요. 가족을 위해 숨은 시간을 보내다니. @trot_fam_sky. 팬으로서 너무 자랑스러워요. 다음 콘서트에는 직접 응원 플래카드 들고 갈게요. 3시간의 기적이라고. @silver_wings. 김용빈 씨의 사례는 연예인의 이면이 얼마나 인간적이고 복합적인지를 보여줍니다. 가족 간 정서적 유대감을 꾸준히 지켜낸다는 건 그 자체로도 리더십의 한 형태입니다. 박은주, 심리상담 전문가. 공인의 사생활에 대한 지나친 관심과 추측은 이번 일을 통해 경계되어야 합니다. 대중의 책임 또한 무겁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김세진, 문화평론가. 이 사건은 팬덤 문화의 방향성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무조건적인 추종이 아니라 이해와 지지가 중심이 되어야 하죠. 장윤서, 연예산업연구소 연구원. 사라지는 3시간이라는 미스터리가 오히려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감정이입의 힘, 그리고 진짜 이야기가 가진 힘이 증명된 사례죠. 유현우, 스토리텔링 콘텐츠 기획자. 이런 이야기가 공개된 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스타와 팬, 사회의 건강한 소통의 사례입니다. 연예인도 삶의 고리를 맺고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이정화, 연예계 윤리 전문가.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비밀 시간에 관한 것이 아니다. 사람 김용빈이 보여준 선택, 책임, 침묵의 무게에 대한 이야기다. 팬들은 감동했고 전문가들은 경외했다. 이제는 우리가 질문할 차례다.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오늘 어떤 3시간을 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